오늘은 타코로 먹으러 또 지금 노스 헐리우드에 지금 왔는데 특별한 타코를 좀 먹으려고 지금 왔어요. 저기 있다. 메뉴는 지금 보니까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아, 지금 보니까 요거 먹으면 딱 좋겠네. Hi sir, can I have one sampler plate?
The sample plate?
Yeah.
Anything else?
That's it? Now?
Anything to drink? We got a watermelon and horchata. They're all fresh. You want to try them? The watermelon right now is good. It's refreshing.
Okay, please.
That's ice. That's ice.
Oh, it's good. Yeah, can I choose the watermelon, please?
Of course. Anything else?
Yeah, that's it for now.
So it'll be 2054.
2054. Okay. How to read it is a Birria?
Birria?
Yeah.
Birria.
Birria.
There you go.
저 사실 이거 처음 먹어봐요. 근데 이거 지금 내가 얘기 듣기로는 이게 엄청 맛있다고 들어가지고 꼭 먹으라고 막 그런 얘기 있어가지고, 아, 이 직원분들도 참 친절하시고 되게 좋네 여기. 미국은 이렇게 푸드트럭에서 하더라도 보건소에서 이렇게 점검을 해요. 이 가게가 깨끗하냐 안 깨끗하냐. 근데 여기는 지금 A네. 또 이게 만드는 것도 이렇게 또 오픈을 해놨잖아. 이거 보면은. 와, 저거 진짜 존나 맛있어 보인다. 20불의 행복이라. 와, 이렇게 맵지도 않고 얘기 들어보니까 mild하다고 그랬으니까 색깔 딱 겉보기엔 되게 자극적이어 보이고 되게 좀 매워 보이는데 그러진 또 않은 것 같아. 지금 얘기 들어보니까. 그리고 저 안에 저 푸짐하게 들어간 저 치즈하고 저런 거 보면은, 야, 브리또도 저거 진짜 awesome이다 진짜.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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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 맛있어 보여. 아, 기가 막혀 보이네 아주 그냥. 저게 기름인가 저게? 뭔지 모르겠네. 와, 그렇지. 존나 맛있어 보이네 진짜. 원래 타코는 좀 뭐야, 이스트 LA 쪽에 좀 이렇게 유명한 데가 좀 많아요. 여기는 이제 노스 헐리우드하고, 그러니까 LA 기준으로 이제 봤을 때 북쪽이랑 이제 서쪽에 아니지? 이 타코 트럭이 지금 3개가 있고요. 한 곳은 이제 레스토랑 같아. 근데 LA 오시면은 타코 유명한 데는 좀 이스트 LA 쪽이 좀 그런 데가 많아요.
물론 지금 이렇게 제일 내가 유튜브 이렇게 먹는 거 이렇게 찍으면서 제일 아쉬운 거는 이제 냄새가 전달이 안 된다는 건데, 와 진짜 전에 그 뭐야 김 사장도 옛날에 그 구매대행 그 일하는데 그런 얘기 했잖아. 아, 향을 설명하달라는데 그거 어떻게 설명하냐고. 냄새는 솔직히 설명이 빡세니까 제가 뭐 이렇게 해드릴 수 있는 건 그냥 저 이렇게 맛있게 먹는 거로 그냥 좀 대리만족 해줬어요. 아, 근데 여기 마스코트가 젖소인가 봐. 젖소? 뭐 젖소 젖이 들어가나? 느낌이 저게 딱 될 것 같아서 이렇게 딱 ready가 된 것 같아. Thank you. 아, 이 현란한 손놀림. Respect 합니다. 항상 이렇게요. 끝내시고 이렇게 깨끗하게 이거 하시고. 이러니까 여기 예의 받지. 어? 아, 그리고 뭐 그때그때 뭐 다르겠지만 생각보다 parking은 그렇게 뭐 복잡하진 않아요. Parking할 자리가 없고 막 이렇게 그런 데는 아닌 것 같아요. 딱 보면 좀 여유가 있어 보여, parking은. 야, 정말 간만에 LA를 행복하게 해줬던 그 순간의 주역들.
What's happened with the video?
Oh, it's for make the YouTube.
Oh, YouTube?
Yeah, YouTube.
Oh, for Korea.
Yeah, to Korea people.
Oh, all right.
Yeah. Did you see that any Korean customer here?
I don't know.
You will see next.
Oh, okay.
Okay.
All right.
Yeah, thank you so much.
You will too. All right.
아하. 준비가 된 게 아니었구나. 그냥 뭐 물어본 거였구나, 아저씨가. 응. 여긴 근데 이렇게 많이 늦은 시간까지는 안 하네, 보니까. 그러니까 술 한잔 하고 이렇게 해장하러 올 때는 아니야, 지금 보니까. 근데 점심과 저녁 딱 든든하게 먹고 하루 시작하기 딱 괜찮겠네, 지금 보니까. 와, 아저씨가 지금 나 이거 찍는다고 브리또까지 만들어주는 것 같아, 지금 보니까. 아이씨. 아, 이거 내가 되게 미안한데? 너무 고맙고 미안한데, 이거 진짜. 자, 일단 요거 소스 같은 거 요거 하고. 아, 진짜 너무 고맙다, 이거. 이거 브리또 공짜로 줬어, 이거 지금. 나 20불. 야, 나, 아, 너무 고마운데? 아, 참, 진짜 유튜브 하니까 이런 또 도움을 받네, 내가. 아. 와, 이건 진짜, 이건 미쳤다. 아우, 내가 지난번에 진우 놀러 왔을 때 진우 이런 데 데리고 왔어야 되는데, 내가. 제 한국 친구들이 좀 타코 많이 좋아해요, 애들이. 와, 이건 지금 나는 원래 이거 뭐야 sample platter 이걸 시켰는데, 와, 이거 봐. 이거 뭐, 야, 이거 미친 거지, 이건 진짜. 이거 완전 맛이 이거 완전 이거 아, 맛은 아직 안 봤지만 이거 딱 봐도 이거 미친 거지, 이건 진짜. 그리고 지금 이 브리또, 그리고 이거 watermelon 이거 여튼 와, 이건 아, 지금 나 더 이상 못 참겠다. 빨리 먹어봐 이거. 아, 저 브리또도 이거 한번 지금.
브리또로 한번 이거 속을 한번 보여줄게요. 지금 이럽니다. 이래 이게 어우, 느낌이 진짜 제정신이 아니에요, 이거 진짜. 이 소스에다가 지금 보니까 dip 해가지고 먹으라 했는데 아무튼 빨리 먹어보겠습니다. 엄청 자극적일 줄 알았는데 되게 담백해. 일단 dip 한번 해주고. 와, 자, 이 소스 같이 먹어야겠네 이거. 고기도 이렇게 떠있어요. 이게 내가 알기로 아마 양고기 아마 그럴 거야 이게. 와, 브리또는 지금 소고기인데 아무튼 이 소스는 아마 양고기로 만든 걸 거야. 염소인가 양고기로 만든 걸 거예요. 그래가지고 되게 좀 특유의 그 향과 그 좀 진함이 있어. 그러니까 고기도 되게 좀 약간 질기고. 제일 중요한 건 맛있다.
Yeah.
나 근데 진짜 타코를 빨리 먹고 싶어가지고.
Quesadilla.
이건 진짜 미친 거지.
The birria. Consomme, and then you get two soft tacos too, please.
와, 나 이런 타코 나 좀 처음 먹어보는데. 아,
She's racist. She only thinks about
야, 이거 이런 맛이 있었네. 나 누누이 얘기하지만 타코는 소스밥이란 말이야.
Yeah, but that's good.
그래가지고
That's the worst in Germany.
아, 소스 진짜 맛있는데?
Yeah.
아, 타코가 찐이네 지금 먹어보니까. 와. 겉보기엔 매워 보일 수 있는데 하나도 안 맵습니다. 진짜 겉보기하고 완전 다른 음식입니다. 이거 맵지도 않고 짜지도 않고 느끼하지도 않아. 그렇다고 해서. 자, 이번에는 그 뭐야, soft shell 덜 구운 거. 자, 이걸 그냥 먹은 게 아니고 onion하고 cilantro를 이렇게 좀 뿌려주고.
그래가지고 말아서 여기다가 찍어 먹고 저 소스를 같이 먹으면 딱일 것 같아요.
And then one pollo asado.
그래서 소스 발라서. 야, 소프트 타코도 맛있는데 이게 아마 queso 타코인가 아마 그럴 거야. 이게 치즈 들어있는 건데 이게 진짜 맛있네. 이게 진짜 이건 아니 인간적으로 어떻게 이렇게 맛있을 수가 있지? 와.
¿Tiene la salsita? ¿Eh? El consomé también ahí va. Gracias, ¿eh? Buen día.
야, 물론 이것도 뭐 onion cilantro 이런 거 같이 먹어도 되는데 일단 이 치즈가 너무 crispy해가지고 그냥 먹어도 너무 맛있어. 근데 이거 찍어 먹어야지 이거는. 역시 수박 주스는 여름이니까 지금 엄청 달달하고 맛있는 것 같아. 참고로 옛날에 내가 막 돈 없고 그럴 때 브리또 하나로 막 하루 버티고 그런 적도 있었어. 근데 이거 하나로 하루가 버텨져. 탄수화물, 단백질 다 들어있잖아 이게. 그리고 나도 처음에는 브리또 먹을 때 콩이 좀 <laughs> 싫었거든. 근데 지금은 이 콩 때문에 먹어. 콩 때문에. 아, 뭐 한국에 콩밥 좋아하는 사람 별로 없잖아. 그러니까 근데 지금은 이 콩이 꼭 들어가야 돼. 이 콩이 없으면 맛이 없어 브리또가.
아, 오늘 간만에 이 한마디 하겠네. 부셨다, 부셨어, 진짜. 그냥 개 부셨어, 그냥. 그냥 개박살 내버렸어, 그냥. 와, 겁내 맛있네. 야, 진짜. 기대 이상인데, 진짜 이거? 솔직히 말해서 브리또는 내가 좋아하는 또 다른 맛집들이랑 큰 그건 없었는데, 이 저 타코는 진짜 그 치즈에다 그릴한 그 타코는 이건 LA 오면 꼭 먹어봐야 돼. 혹은 이게 멕시코 음식이니까 멕시코 가면 꼭 먹어봐야 돼. 야, 이거 이런 맛이 다 있었네, 이거? 그래서 소스가 하나도 뭐 짜거나 뭐 자극적이거나 뭐 맵거나 그러지가 않아요. 그냥 존나 맛있어, 그냥. 그 가격도 요즘 물가에 비하면은 뭐 그렇게 뭐 완전 미친 가격도 아니고 지금 뭐 보면은. 나 오늘 정말 오래간만에 지금 먹는 거로 호강했다, 진짜. 아, 얼마 전에 하도 내가 그 뭐야 저 건강한 것만 먹었더니 오늘 진짜 간만에 진짜 먹는 거로 호강했다. 이거 위치가 이제 northhollywood인데 근처에 뭐가 있냐면 유니버설 스튜디오도 있고 그런데 LA 오셔가지고 이제 뭐 유니버설 같은데 이제 막 가가지고 이제 거기 뭐 이제 밥도 비싼데 가서 뭐 놀다가 여기 10시까지 하니까 10시 전에 와가지고 저거 또 아까 내가 말한 그 타코 있잖아. 그 치즈에 그릴한 거 그거 딱 먹으면 딱 좋을 것 같네, 지금 보니까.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또 저는 또 다음에 LA 얘기나 혹은 이 LA 음식 얘기로 또 저는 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좀 구독과 좋아요 정말 부탁드립니다.